실컷 떠들어라. 나는 당신이 말하는 그것만 들으면 행복하다. 그저 내 욕을 막 노다지 해라. <laughs> 건강한 거 아니야. 이게 달라져 버려. 옛날에 들을 때는 괘씸했는데 지금 한번 아프고 나서 중풍 걸렸다 나와가지고 막 떠들면 아이고 저 참 천만다행이다. 실컷 떠들어. <laughs> 기쁘겠어 안 기쁘겠어? 아무리 모욕을 해도 마음이 안 아파. 저건 건강하다는 신호야 저거. 어? 좋아 안 좋아? 알겠죠? 네. 우리의 모든 고통은 마음먹기 나름이야? 네. 마음먹기 나름이지? 네. 그래서 신기루 쫓지 말라고 그랬지? 네. 남 부러운 거 쫓지 마. 아주 부러운 과정? 그거 다 신기루라니까. 우리나라 코미디가 제일 자기 마누라를 사랑한다고 그랬어, 옛날에. 그 사람 이름 뭐예요? 서세원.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이 한 몇십 년 동안 얻어맞고 <laughs> 질질 끌려다니고 밟히고 막 그렇게 살았어. 그래서 안 그랬어? 그 사람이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게 내부적으로 얼마나 고통을 받았어. 그죠? 그러니까 그게 실제는 그런 일이 있는데 겉으로는 아무도 몰랐지? 몰랐죠? 그건 여러분들이 얼마나 남의 가정에 그걸 우리는 신기루로 바라보는 거예요. 그 텔레비 나올 때마다 두 사람이 최고 인고 부부라고 막 방송에서도 그랬지? 근데 그게 우리는 신기루. 실제 남의 집은 행복해 보여. 근데 그거 들어가 보면 맨날 밤마다 얻어 터지고 끌려다니고 코피 터지고 그게 뭐야? 어? 그냥 지옥에서 몇십 년 있은 거 아니야? 그게 그렇게 밝혀져서 그렇지. 그거 안 한 사람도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남의 신기루를 거기에 미치지 마라. 자기가 모든 불행이나 고통을 자기 스스로 음악 소리로 바꿔버려. 그러면 거긴 낙원이야. <laughs> 알았죠? 오늘 이 코로 얘기 잘 들었죠? 네. 참 재밌다.
네.
<laughs>